네. 어디 있어?
외국인들이 말하길 한국은 세상 안전하고 또 세상에서 가장 시민의식이 뛰어난 나라라고 합니다. 한국인인 우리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는 당연히 해야 할 걸 했을 뿐인데 이걸 두고 외국인들이 왜 칭찬을 하는 것인지 도대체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하나의 사건이 있었는데 이 사건에 대해서도 외국인들은 커뮤니티를 통해서 저마다 다양한 의견을 내고 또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었는데요. 얼마 전 경찰청은 공식 페이스북에 울산의 한 아파트에서 나온 돈뭉치의 주인을 찾겠다는 사연 하나를 업로드했습니다. 그리고 그 돈은 무려 이천사백만 원이나 됐죠. 이삿짐을 나르던 이삿짐 센터 직원은 싱크대 서랍장 밑에 있던 현금 다발을 발견하고는 세입자 A씨에게 돈을 왜 안 챙기셨냐면서 지폐 뭉치를 건넸다고 합니다. 그런데 집주인의 반응은 어리둥절해 했다고 합니다. 세입자인 A씨에게 건네준 이천사백만 원을 다시 주면서 이건 내 돈이 아니다라고 말했다죠. 때문에 주인이 없는 이 이천사백만 원을 찾아주기 위해 경찰에 신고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경찰은 집주인에게 전화를 걸어 물었는데 집주인 역시 그렇게 큰 돈이 있었냐, 내 돈은 아니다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경찰은 이 집을 중개한 부동산 사무실을 통해 그동안 거주했던 세입자들의 연락처를 물어 전화를 돌렸습니다. 그렇게 경찰이 확인한 결과 십 년 동안 무려 네 가구가 이 집을 거쳐간 것으로 파악이 됐습니다. 이 중 두 번째 세입자가 가장 확률이 높았는데요. 세 번째 세입자는 아버지에게 현금 이백오십만 원을 생활비로 드렸는데 아버지께서 현금만 따로 모아두신 건 아닐까라고 대답했고, 두 번째 세입자는 일의 특성상 현금으로 월급이나 보너스를 받을 때가 있는데 은행에 갈 시간이 없어서 오만 원권 백 장씩을 싱크대에 밑이나 장롱 안에 보관해 뒀었다라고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현금 뭉치는 두 번째 세입자의 말처럼 오만 원권이 백 장씩 묶여있던 상태였고 현금이 보관되어 있던 위치 또한 일치했습니다. 이후 현금의 주인은 유실물법에 따라서 습득자에게 오에서 이십 퍼센트를 보상금으로 지급했으며 또 일부는 어려운 이웃을 위해 기부하고 싶다고 말해 박수를 자아냈습니다. 또한 경찰은 시민의 양심 있는 행동에 너무나 감사하다라며 인사를 전했습니다. 한국인들이 봤을 땐 당연히 돈이 제자리로 돌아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는 아무리 없는 돈인 셈 살았겠지만 얼마나 걱정했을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이 때문에 외국인들은 한국인들의 이런 높은 시민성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무래도 해외에서 이렇게 주운 물건은 그냥 그대로 호주머니에 들어가는 게 전부이기 때문이죠. 한국인처럼 이런 양심 있는 행동을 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또한 한국인들의 양심이 이렇게 뛰어나니 수많은 외신들과 해외 유튜버들이 한국에 들어와 실험 카메라를 진행하는 것인데요. 과거 샴파블로 채널에서는 한국의 치안에 대해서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서울에서 돈을 떨어뜨리는 테스트를 진행한 적이 있는데요. 길을 걷다 돈을 떨어뜨리자마자 마주오는 한 남성이 갑자기 손을 들면서 파블로 씨를 붙잡으려고 했고, 또한 그 남성은 돈을 가리키면서 돈을 떨어뜨렸다고 말해주었습니다.
다음 실험은 지하철에서였는데 이곳에서도 똑같이 돈을 떨어뜨렸습니다. 이때에도 걸어오던 한 아주머니께서 파블로 씨에게 돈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떨어뜨렸다고 말해주었습니다. 심지어 다음에는 길거리에서 지갑을 통째로 떨어뜨리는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이때 역시 한 남성이 다가와 돈을 줍고는 너무나 당연하다는 듯이 파블로 씨에게 돈을 건네주었습니다. 이후로도 그의 실험은 계속됐는데 모든 사람들이 돈을 주어 주었습니다. 해당 영상을 본 수많은 사람들은 댓글을 통해서 이것은 한국인들이 보상을 바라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얼마나 생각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내가 보기에 한국은 일본보다 안전해 보인다. 내가 도쿄에 있을 때 일본 길거리 행상인들이 술집이나 클럽 또는 여성 술집으로 나를 이끌어가려고 괴롭혔습니다. 때로는 늦은 밤 분위기가 안전하지 않다는 느낌도 받았어요. 바에서 술을 마시라는 부탁을 받지 않고 거리를 걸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반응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한국에서는 그저 당연한 일일 뿐입니다. 한국에서는 어려서부터 내 것이 아닌 물건에 탐을 내서도 안 되고 건드려서도 안 된다는 교육을 받고 또한 그것이 도덕적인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해외에서는 아니죠. 특히 요즘 프랑스에서는 한국인들에게 제발 소매치기나 범죄 행위를 조심하라는 안내방송이 흘러나온다고 합니다. 그것만 봐도 프랑스 내 범죄 행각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런던을 비롯해 독일 등 수많은 국가들이 이런 소매치기 범죄에서 자유롭지 못하다고 합니다. 한 한국인이 런던의 옥스퍼드 거리에 있는 매장에서 현금 결제를 하고 나와서 카페를 방문했는데 그때 현금만 넣어둔 파우치가 사라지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이 현금은 지갑에 넣어둔 게 아니라 현금만 파우치에 따로 보관 중이었는데 해당 매장에서 파우치에서 돈을 꺼내고 결제하는 걸 본 한 영국인이 매장에서 그대로 훔쳐간 것이죠. 더구나 놀라운 건 비싼 핸드폰이나 카메라 같은 물건은 놔두고 현금이 담긴 파우치만 도난당했다고 하니 얼마나 치밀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비단 이뿐만이 아니라 또 다른 한국인 또한 카톡을 보내면서 런던 길거리를 걷다가 우연히 찾은 골목길이 너무 예뻐서 카메라로 사진을 찍는다고 겉옷주머니에 휴대폰을 잠시 넣어두고 얼른 목에 걸고 있던 카메라를 들어 사진을 찍고 주머니에 손을 넣어 휴대폰을 꺼내려는데 이때 휴대폰이 없었다고 합니다. 정말 사진을 촬영하는 그 일 분 남짓의 짧은 시간에 휴대폰을 도난당한 것입니다. 심지어 그의 말에 의하면 소매치기를 당하는 그 어떤 느낌도 들지 않았고 당시 거리에 사람이 많은 것도 아니고 한적한 곳이었음에도 휴대폰을 도난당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 런던은 유럽 내에서 소매치기 사건이 매우 적은 지역에 속한다고 합니다. 특히 이탈리아 로마는 소매치기의 왕국이나 다름이 없다는 후기가 전해졌는데요. 최근 열흘간 로마 여행을 갔던 한 기자는 차박을 했는데 어느 날 차박지로 돌아오니 차의 유리문이 박살나 있었다고 합니다. 사실 이 로마는 앞에서도 말했듯 소매치기 사건이 매우 빈번하게 일어나는 곳이죠. 때문에 로마에서는 소매치기가 많으니까 조심하라는 이야기를 수도 없이 듣곤 합니다. 실제로 말이죠. 물론 로마뿐만 아니라 이탈리아로 여행을 갈 때면 항상 이런 말을 듣곤 하죠. 그렇다 보니 로마에서는 로마의 흔한 사기 십선이라면서 사기 수법을 소개하고 또 이런 소매치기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블로그, 유튜브 등 정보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만 살펴보면 이탈리아를 가보면 경찰 유니폼을 입고 다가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두 사람이 함께 행동하고 보안 검문을 하겠다면서 다가오는 경우가 많다는데요. 그들은 가방을 열도록 하고 여권과 지갑까지 열게 하는데 이것이 바로 흔한 사기 수법이라고 합니다. 제발 주의드리겠습니다. 이탈리아 역시 한국과 마찬가지로 공무원들이 개인에게 먼저 다가가 여권을 달라고 하지도 않을 거고 계좌번호를 알려달라고 하지도 않고 심지어 지갑에 돈이 들었냐고 물어보지도 않습니다. 이 밖에도 사건 사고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그런 소매치기 사고가 없는 우리 한국을 보고 그렇게 부러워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럼 지금부터 이 소식을 접한 외국인들의 반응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알기로 한국인들은 떨어진 카드도 훔쳐가지 않는다. 해외에서는 카드가 떨어져 있으면 옳다구나 싶어 전부 훔쳐가기 마련이지. 하지만 한국인들은 멍석을 깔아줘도 아무도 훔쳐가지 않고 그럴 생각조차 하지 않아. 당연하다고 말하고 싶지만 오늘 점심에도 난 그런 상황을 맞닥뜨리고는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지. 한국에서는 그런 지갑을 절대 훔쳐가지 않을 테지만 내가 사는 이곳 영국에서는 만약 지갑을 떨어뜨리면 누군가 잽싸게 노리고 있다가 달려오는 경우가 많아. 영국은 그나마 환경이 좋은 편이잖아. 너희는 아무 말도 해서는 안 될 거야. 내가 있는 프랑스는 한 사람이 하루에도 두 번씩 소매치기를 당하는 경우도 많아. 심지어 난 놀라운 걸 본 적도 있는데 소매치기 한 물건을 다시 소매치기 해가는 젊은 친구를 본 적도 있다고. 한국 사람들은 남의 지갑이나 물건에 관심이 없더라고. 도대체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 싶지만 그런 곳도 있더라고. 네덜란드였다면 누군가 바로 주워가서 카드에서 돈을 빼냈을 거야. 물론 일부는 주인을 찾아주기도 하겠지. 하지만 항상 그렇지 않더라고. 맞아. 나도 한국이 안전하다는데 전적으로 동의해. 이천십팔 년에 한국에 갔었는데 내 딸이 비행기를 타기 전 기다리는 라운지에 여권을 두고 와버린 거였지. 다들 깜짝 놀라서 미친 듯이 다시 돌아갔는데 라운지에 둔 여권이 그대로 있더라고. 얼마나 웃겼는지 몰라. 백 퍼센트 동의는 못할 것 같아. 내가 시월에 한국에 갔었는데 내 친구가 노란 택시에 아이폰을 두고 내린 거야. 그래서 경찰에 알렸는데 씨씨티비에 찍히지 않아서 경찰에서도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하더군. 우린 현금으로 사 달러를 냈어. 만약 신용카드를 썼더라면 추적할 수 있었을 거래. 내 친구는 국제 결제를 막으려고 비행기 모드를 해놓기도 했고 그래서 잃어버린 물건을 찾을 수 없었고 정말 슬픈 날이었어. 넌 누가 훔쳐갔다고 생각하는 거지? 근데 현금으로 택시비를 냈다면서 폰은 오프라인인 상태였어. 그렇다고 내가 택시 정보를 알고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택시에 두고 내린 건데 왜 누가 훔쳐갔다고 생각하는지 도저히 모르겠어. 한국이 얼마나 안전하냐고? 식당이나 카페 테이블에 다들 폰이고 노트북이고 두고 다녀와도 괜찮은 곳이 바로 한국이야. 하와이에서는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주인에게 물건을 돌려줄 사람이 몇 안 되겠지. 즉 가져갈 사람이 훨씬 더 많을 거야. 미국은 그럴 수 있지. 하지만 한국은 달라. 내 친구가 지갑을 두고 왔었던 적이 있어. 근데 다시 가보니까 걔가 둔 곳 그대로 있더라고. 진짜로 한국은 안전한 나라야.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